오곡백과로 물들인 계절, 오곡백과로 물들인 계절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개신교에서 지키는 중요한 절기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성탄절이고요. 다 아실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신 날입니다. 크리스마스라고 하죠. 두 번째는 부활절이고요. 주님께서 죽음에서 다시 살아난 날입니다. 세 번째는 추수감사절이에요. 출애굽하여 광야 통을 통과하여 가나안에 정착하여 가을에 오곡을 주시고 저장하여 겨울을 지내도록 하신 것을 감사하는 날입니다. 추수감사절의 성경적 유래를 살펴보면 첫 번째, 애굽 종살이에서 구출하시고 사단 바로의 억압에서 구원하시고 광야 40년간 유리하며 고생 후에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 안식과 풍성한 곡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절기에서 출발하였고요. 출애굽 34장 22절에서 26절에 가을에 수장절을 지키라. 토지소산이 처음 익은 것을 가져다가 여호와 전에 드릴지라 하셨고, 세 번째로 데살로니가서 5장 19절에는 범사에 감사하라 하셨고요. 네 번째는 신명기 16장 13절 17절에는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라. 여호와 앞에 보이되 빈손으로 보이지 말고 그 힘대로 물건을 드릴지라 하셨습니다. 추수감사절의 미국과 한국의 유래를 살펴보면 종교개혁 1517년에 타락한 영국 국교 성공회 구교와 영국 국왕 제임스 1세의 종교 탄압을 피해 참된 신앙의 자유를 얻고 따라서 프로테스탄트, 신교, 개신교 사람들은 자유를 찾아 영국을 떠났습니다. 영국 웨일스 남쪽 지방에 플리머스라는 항구가 있었습니다. 그 항구 등대가 있는 높은 언덕에는 돌비석에 있는데 믿음의 선조 순례자 101명이 떠나다 라고 가로로 새겨져 있습니다. 이들은 신앙의 자유를 찾아 네덜란드의 라이덴으로 이주하였다가 다시 미국 대륙으로 가기로 결정하였고, 이들은 1620년 9월 6일 작은 어선 메이 플라워호를 타고 신대륙으로 항해하였으며 미국 매사추세츠 케이프만 보스턴에 도착했습니다. 신대륙의 개인적인 행동을 금하고 신학의 원칙 아래서 종교생활할 것을 서약하였습니다. 청교도들은 배를 확보하기 위하여 7년 동안 런던 버지니아에서 일을 하고요. 배가 도착했을 때 찬송이 선실에 아름답게 올라타졌습니다. 여러분, 배는 그냥 얻어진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들은 더욱 감격하였습니다. 이들은 그것을 자기 고향 이름을 떠나서 플리머스라고 하고 자신들의 필그림, 그 순례자라고 불렀습니다.
플리머스에 도착한 것은 1620년 11월 9일이었고 102명의 청교도들이었습니다. 선상에서 역사적 메이플라워 사역서를 작성했으며 사역서는 하나님 이름으로 하나님 은총에 의해 하나님 영광 위해 하나님 존전에서 생활하라는 내용이었고 이것이 그들이 신앙 고백이 됐습니다. 첫 겨울을 지나는 동안 인디안들의 공격과 가지고 간 식량 부족과 풍토병과 약초 등으로 44명이 사망을 했고요. 믿음으로 하나 된 공동체인 그들은 매일 모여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큰 복을 소원하였습니다. 천신만고 끝에 그해 가을에 수확이 부어진 그들은 하나님 은혜와 그 복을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위대하신 하늘 아버지께 옥수수, 밀, 완두콩, 땅콩, 호박 등 많은 채소를 풍부하게 거두게 하셨으며 숲에는 사냥감이 많게 하시고 바다에는 물고기, 생선들로 가득하게 하셨고 인디안과 맹수 위험에서 우리를 지켜주시며 각종 질병에서 구해주셨고 박해를 받지 않고 우리의 양심에 따라 자유롭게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셨습니다. 순례자들이 이곳으로 도착한 지 약 2년이 지나자 1621년 11월 29일 목요일 아침에 부인과 자식 모두 이들은 예배당에 뜰에 모여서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우리의 전능하신 하나님께 그의 큰 복에 대하여 예배를 드립니다 라고 신앙 고백을 하면서 감사절을 지켰습니다.
아, 상당해.
추수감사절을요. 개척자 청교도의 감사축제는 일주일간 이어졌으며 축제기간 중에 인디안을 초청하여 그런데 한때는 생존을 위해 목숨을 걸고 싸워야 했던 사이였으나 화해를 위해 초청하였는데 초청받은 인디안 중에 총을 들고 새를 잡으려다가 뜻밖의 야생 칠면조를 잡아 축제 음식을 내어 놓았는데 이것이 요리가 되어 지금까지 추수감사절에는 칠면조 요리가 나오게 된 것이 유래예요. 아시겠어요? 칠면조 하니까 칠면조가 먹고 싶네요. 갑자기 저도 한 두세 번 먹어봤는데 너무나 값이 비싸가지고 이 칠면조가. 그 조지 워싱턴이 1789년 11월 26일 추수감사절로 정하여 첫 미국이 지키게 하고, 에이브러햄 링컨, 참 제가 존경하는 너무나 뼛속 깊이 존경하는 대통령입니다.
친구도 있네. 링컨. 초대 대통령.
에이브러햄 링컨 대통령님께서 11월 마지막 목요일, 루즈벨트 대통령은 11월 셋째 목요일로 바꾸면서 오늘까지 추수감사절을 지켜오고 있는 것입니다.
링컨.
첫 해에 교회당을 짓고 다음에 학교를 짓고 그 다음에 자기 살집을 지었습니다. 하나님의 큰 복은 계속되어 지금은 세계 최대 강국이 되었으니 놀라운 하나님의 큰 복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여 전 세계 교회가 청교도들의 추수감사절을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신 것과 복 주실 것을 인하여 감사하라 하셨으니 2025년 복 주신 것과 2025년 복 주실 것을 소망하면서 추수감사절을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은 영적 복과 육적 복입니다. 또 제일 큰 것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바로 무엇을 주셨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인간의 구주가 되셨습니다. 타락한 세상에 오셔서 죄 없으신 예수님이 인간을 죄에서 구원했고, 죄는 용서가 없고 죄는 벌을 받아야 하며 죄벌은 고통이요 죽음은 지옥입니다. 그렇지만 죄인이 죄벌을 받을 수 없기에 죄 없는 의인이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나와서 내 죄벌을 대신 받아 몸들여 피 흘리고 대신 벌을 받아 죽고 부활하여 살아나셔서 죽은 영혼을 살려 중생시켜 믿는 자로 구원하여 천국 백성 삼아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인간에게 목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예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또 복을 주셨어요. 바로 바이블, 성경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인생에게 주신 복 중 복은 성경이에요. 타락한 땅 위에는 참이 없고 진실 없고 거짓뿐이며 속이는 것뿐이요 짝퉁 가짜뿐이에요. 짜가밖에 없어요. 우리를 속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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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이다. 내가 세상을 속이고 세상도 나를 속이고 서로 속이다가 끝나는 게 인생입니다.
아멘.
이게 인생이에요, 여러분. 성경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천국을 알게 되고 지옥을 알게 되고 마귀도 알게 되고 귀신도 알게 되고 행복도 성공도 실패도 참 진실 진리를 알게 됩니다. 성경은 나의 길에 등불이 되어주셨습니다. 성경은 내 안에 있는 거짓을 쫓아내고 성경 역사의 귀신 역사를 구별하게 되었고 죄악을 이기는 힘을 갖게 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은 지금 우리가 앉아있는 바로 이 믿음교회 예배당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인생에 주신 복 중에 큰 복이 저는 예배당이라고 생각해요. 정말 예배당에서 이렇게 예배드리고 있다는 거, 이거 기적 중에 기적이에요, 여러분.
아멘.
북한에 가면은 땅굴 파가지고 예배드린다고 저는 잘 몰라요. 뭐 소문에는 그렇게 이북에 안 가봐서 모르는데 지하교회가 있다는데, 아무튼 우리는 이렇게 난방 켜고 따뜻하게 이렇게 편안하게 예배드리는, 누가 와서 잡아가지 않잖아요.
주여. 야, 땅.
아멘.
종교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왜 잡아가? 헌법에 자유가 있는데 종교의 자유가 절대로 우리는 잡아갈 수 없어요. 하나님 인생에 주신 복은 예배당입니다. 이 땅에 교회당을 세우시게 한 것은 지표를 세워주신 것입니다. 타락한 인생은 방황하고 있는데 천국으로 영생세계로 생명세계로 향하도록 지표를 세워주시어 참으로 바로 살게 하셨으며 인생의 지표가 되는 예배당을 주셨습니다. 또한 육체의 필요를 한 복을 주셨습니다. 모든 육체의 식물을 주신 이에게 감사합시다.
우리가 감사할 것이 많아요. 2010년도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 하나님이 베풀어준 모든 것에 감사합시다. 예수 믿어 구원 얻게 하신 은혜를 감사합시다.
아멘.
천국 주심을 감사합시다.
할렐루야.
병을 고쳐 건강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아멘.
제가 채찍에 맞음으로 뭐라 그랬죠?
아멘. 고통 같아서 감사.
우리가 나음을 입었느니 39대, 정확히 38대도 6대도 아니고 39대 맞음으로 해서 우리가 암병도 낫고 관절염, 류마티스, 뇌종양, 뇌출혈, 고혈압, 당뇨에서 싹 다 나음을 식물을 주셨기에 감사합니다.
음.
육체 양식과 인격 양식, 영혼의 양식을 주셨는데 매일매일 만나를 주시니 우리는 감사해야겠습니다. 여러분, 참 세월이 빠릅니다.
저 안에 들어가.
어느덧 2025년도가 거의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어, 그럼 연구해야 돼.
그다음 여러분, 지금은 우리나라를 보십시오. 너무나 어둡습니다. 그렇죠?
주여.
참인지 거짓인지 알 수가 없어요. 유튜브도 보면 너무나 거짓 뉴스가 나오고, 저는 제 나이가 79년생인데 박정희 대통령께서 서거하신 그 47살인데 제가 제 나이로 보건대 이 세상에 어른이 없는 것 같아요.
나도 2살 많아.
저는.
주여.
어른이 없어요. 어디 갔어요? 어디서 어른을 찾아? 우리의 멘토가 없어요. 멘토가 상실된 시대에 살고 있어요. 저마다 정치계도 종교계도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에요. 그렇습니다. 아무튼 참으로 아픈 일이고 정말 이 나라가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지만 하루빨리 정치계도 종교계도 잠잠하고 평안이 왔으면 참 좋겠습니다. 저에게 오늘 이렇게 추수감사절에서 짧게 단순한 명료하게 말씀을 전했는데, 어렸을 때 제가 어머니가 배추도 이렇게 갖다 놓고 무도 갖다 놓고 거기다가 하나, 제 나이가 그때 6살이었는데 뺏어 먹다가 여기 당근 어디냐고 <laughs> 너 당근 가져가자.
아,
아예 안 가져가는데요 엄마.
아, 당근,
끝끝내는 당근 가져가면서 걸려가지고 엄청 맞은 기억이 나는데,
당근, 당근. 말이 가져갔다 그러네.
전 어머니께서 참 제 어머니 저를 존경해요. 정말 제가 이 말뿐인 게 그게 아니라 어머니는 저에게 있어서 하나님과 예수님을 알게 해주신 분이었어요. 예수님을 만나서 어머니는 지금 무학이 계시기 때문에 무학이세요. 어머니는 초등학교를 졸업을 못하셨어요.
주여.
글을 잘 모르세요. 그러나 제가 이남 일녀 중 막내인데 예수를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고, 너 1,000원 줄 테니까 500원은 너 사 먹고 500원은 꼭 가가지고 목사님께 예물 드리라고. 6살 때부터 지금 47세까지 쭉 그 습관이 이어져서 주의 종까지 됐는데, 제가 이때까지 47년 살아오면서 한 20가지 직업을 해봤는데, 전전해봤는데 제일 잘한 게 있다면 목회자가 될 것 같아요.
아멘.
다시 태어나도 목사가 될 것 같아요. 무당도 그런 말을 하고 다시 태어나면 나도 무당이 된다고. 참 진짜 작두를 또 얼마나 타려나.
<laughs> 그리고 작두 타야 돼. 애들 타지가 못한다 하더라고요. 요즘.
그래요. 진짜 여기 기라성 같은 목사님들, 부총회장님들, 귀학 목사님들 계시고 다 김덕성 목사님, 다 선배 목사님들이 계신데도 이렇게 설교할 수 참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까 뒤에 찬송 인도하셨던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맞아요.
감사. 감사. 예.
제가 나이가 이렇게 좀 한 살 두 살 먹고 보니 잠시 잠깐 제 친구는 2명 벌써 갔거든요. 하늘나라.
감사.
제가 47인데 47 벌써 2명 떠나서 암으로 죽고 자살로 죽고, 자살 한 명은 우울증으로 목매달아 자살하고, 하나는 췌장암 먹고.
요. 아우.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그렇습니다. 우리 잠시 세상에 잠시 잠깐 사는 거니까 너무 고통 갖지 마세요. 시청자 여러분, 잠시 잠깐 가는 돈도 잠시 잠깐 주머니에 있다가 없어져요.
아멘.
잠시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거예요. 안개는
아멘.
맞습니다.
인생이기 때문에 여기 이 세상에 땅 붙이고 뭐 가져갈 생각을 하지 마세요.
아멘.
여러분들이나 나나 다 떠난다니까.
아멘.
뭐, 흙으로 갔다 흙으로 가는 거야.
봉고차에 실려가든 리무진에 실려가든 요즘 뭐 VIP 뭐 보람상조 어쩌고 모모상조 상조회사에서 <laughs> 엄청나게 80% 90% DC 해준다고 했는데
오, 주여. 그거 다 내야 돼, 나중에. 다.
그 나중에 다 맞아요.
다 쳐내야 돼. 내가.
저 재열 강도사. 그 나중에 다 물어야 돼 그거.
우리 어머니 갈 때도 다 냈어.
제 친구는 상조 영업하고 있거든요. <laughs> 그거 알아요.
돈 1,000만 원 넘게 나와.
거짓말이야. 리무진 타고 가면, 봉고차 타고 가면 어때? 어차피 흙으로 뿌려질 걸.
맞습니다.
모르고.
우리 이모가 끌어갔다 끌어가는 거였어.
예, 감사해요. 예, 제가 좀 말씀이 길었습니다.
우리 권사님이, 이모 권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